안녕하세요. 장터목티비입니다. 오늘도 영웅님의 기분 좋은 소식으로 하루를 열어보겠습니다. 영웅님의 기쁜 소식이 어제 있었습니다. 바로 영웅님이 2021년 한터뮤직 어워즈의 특별상 수상자로 선정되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한터뮤직 어워즈의 특별상은 K-팝의 특별한 분야에서 성과를 거둔 아티스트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영웅님은 한국 대중음악의 한 장르인 트로트에서 굉장히 뛰어난 두각을 나타내 수상자로 결정된 것입니다. 영웅님은 트로트 장르에서 음반 점수, 음원 점수, 소셜, 포털 점수, 방송 미디어 점수, 스타 점수, 글로벌 점수 등으로 구성된 아티스트 종합 점수에서 1위를 기록했습니다. 한터뮤직 어워즈는 세계적인 그룹 방탄소년단, NCT 드림, 엑소 등 글로벌 가수들도 수상을 하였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가수는 단연코 영웅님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이유는 한터뮤직 어워즈 상은 K-팝에 영향력을 끼친 가수에게 주는 상이기 때문입니다. 영웅님이 K-팝의 특별한 분야에서 큰 성과를 거두었기 때문에 이 상이 더욱더 특별한 것입니다. 영웅님이 이 상을 받음으로써 상이 주는 의미가 정말 큰 것 같은데요. 앞으로 영웅님이 글로벌 가수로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한터뮤직 어워드에서 특별상을 수상한 영웅님 정말 축하드립니다. 모두들 댓글로 영웅님의 한터뮤직 어워드 특별상 수상을 축하해주세요. 영웅님을 처음 알아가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웅님의 공식 유튜브 채널과 영웅님의 공식 팬카페 영웅시대에 가셔서 구독과 가입을 해보세요. 더욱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자료가 넘쳐납니다. 그럼 오늘도 영웅님과 함께하는 즐거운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